이제부터 중요한 부분, 여기서 요것만, 요 페이지, 육 페이지만 잘 들으면 그 뒤에 나오는 등압과정, 등적과정, 여기 단열팽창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쉽게 정리할 수 있게 되는데, 자, 열역학, 열역학 제일 법칙. 어? 그럴 수 있어. 빙구는 그럴 수 있어. 자, 열역학 제일 법칙. 괜찮아. 자, 보십시다. 열역학 제일 법칙 어떤 거냐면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에 이렇게 피스톤이 이렇게 놓여져 있고 여기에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어떤 기체나가 있다라고 칠게요. 그러면 이제부터 잘 들어보세요. 어떤 거냐면 외부에서, 외부에서 <clears throat> 그 열을 이렇게 가해줄 거야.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그 넣어준 열의 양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열의 양이 있어요. 열량이라고 하고 얘를 large Q로 쓰기로 하였답니다. 여기까지는 됐어. 여기까지는. 그런 다음에 그러면 이 열이라는 건 알겠지만 이 열은 일종의 에너지거든. 에너지. 이 에너지가 흡수된 거예요. 들어왔어요. 어, 에너지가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에너지가 나가는 경우도 있는데 일단 우린 나가고 들어가는 거 두 개 다 배우기 전에 하나만 제대로 배운 다음면 하나만 배우면 나머지 건 반대로 하면 되니까 에너지가 흡수가 됩니다. 그러면 이 들어온 에너지가 들어온 에너지가 두 개로 이렇게 나뉘어질 수 있다고 해요. 어떻게? 들어온 에너지가 그 기체가 받은 고만 꼼지락꼼지락 거기에 있는 내부 무엇으로? 내부 에너지로 될 수 있고 그 들어온 열이 그 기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또 누구? 바로 일로도, 일로도 바뀔 수가 있어요. 흡수된 들어온 에너지가 일부는 그 기체가 가지는 에너지가 되고 일부는 일에 쓰이기도 한다는 거지. 근데 여기서 우리 내부 에너지 그러면 떠오르는 단어가 뭐였더라? 떠오르는 단어가? 나 누구랑 얘기하니? 에너지니까 에너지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뭐야? 운동 에너지지? 그 운동 에너지는 누구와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했더라? 그치, 나 혼자 하고 있죠? 온도와 하고 연결이 있다라고 했었지? 온도를 large T temperature라고 하죠? <laughs> 비웃니? <laughs> 자, 일은, 일은 누구와 연결이 된다라고 했더라, 아까? 압력이 일정한다고 할 때 뭐 이렇게 리액션을 취하는데 대답을 안 해, 왜? 자, 델타 V로, 부피로.
부피, 정확히 가야 돼. 부피라고만 쓰지 말고 정확히 부피 변화까지 써주세요. 그래서 델타 V까지도 상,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압력도 있어야 되긴 해요. 그래서 크게 아 흡수된 흡수된 열의 양, 흡수된 열의 양은 일부는 내부 에너지, 즉 온도가 올라가는 데 쓰이고 일부는 부피 변화인 일하는 데 쓰이고 라고 한다는 거지. 물론 여기 더하기 그 값이 잘 보자. 그 값이 얘 값이 둘로 나뉘었으니까 이 둘의 합은 얘랑 어때야 돼? 같아야겠죠? 얘가 둘로 나뉘었으니까 둘의 합은 얘랑 등호 같아야 되잖아. 요게 제 열역학 법칙 일 법칙의 기본적인 방향인데, 자, 교재를 보도록 하십시다. 자, 거기서 이 번에 보면은 열역학 제일 법칙이라고 있어요. 열역학 제일 법칙을 보시게 되면은, 자, 밑줄, 기체를 가열하였을 때, 밑줄. 기체를 가열하였을 때, 밑줄, 기체가 흡수한 열량, 밑줄, 기체가 흡수한 열량은 밑도 밑줄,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 밑줄, 외부로 한 일의 합과 같다. 이게 제 열역학 제일 법칙의 기본적인 방향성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한번 끊고 다시 이제 다음 페이지 중요한 부분을 들어가도록 할게요.